코로나로 인해 원격으로 이루어지는 그 인터뷰. 이번에 모셔볼 분은 네, 이천이십 SF어워드 웹소설 대상 수상, 종이책 크라우드 펀딩 이백삼십육 퍼센트 달성의 그 작품, 신간 피자 타이거 스파게티 드래곤 저자 흉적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부산에서 원래 작은 조명 전기업을 하고 있었는데 그 코로나 여파 때문에 잠시 업을 줄이고 있고요. 음. 나름 글 쓸 시간이 늘어서 다행이군요.
케이스를 또 멋들어지게 만들었기 때문에 참.
아, 예.
네, 저희 피자 타이거 스파게티 드래곤 정말 또 이제 작가님께서 또 신이 새롭게 작성해 주신 세트가 나가게 되는데 감회에 대해서도 좀 여쭤보고 싶었어요.
오. 아.
어떻게 한마디 감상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이 피자 타이거 스파게티 드래곤은 제가 읽고 싶었던 글을 찾다가 없어서 이제 쓰기에 시작된 글입니다. 처음에는 제가 이 글을 좀 가볍게 적었습니다. 그리고 초기에 연재할 때는 한 주 삼 회 정도. 그리고 어쩌다 보니까 이제 이게 정식 연재까지 가게 됐고요. 정식 연재 가게 되니까 이제 주 오 회 연재를 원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말이 주 오 회지 또 이제 토일은 가족과 보내야 돼서 이제 실제로는 거의 매일매일 글을 써야 되는, 어느 날 갑자기 그 이천이십 년 어워드에 제 작품이 올라갔다는 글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저는 이제 수상과는 인연이 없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수상이 되었더라고요. 그것도 대상으로요. 그 당시는 진짜 얼떨떨했습니다. 좀 현실 감각이 없더라고요. 이제 축하해주는 딸이 이제 꽃다발을 들고 오니까 그때 이제 좀 현실감이 들고요. 첫 작품인데 이렇게 일이 잘 풀려서 아직까지 조금 좀 얼떨떨합니다. 네.
작가님, 그러면은 전체적인 이 집필 기간이 어떻게 되시죠?
집필 기간은 구상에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제가 늘 머릿속에 가지고 있던 거를 이제 다시 풀어냈기 때문에. 그런데 이 작품은 기본적으로는 첩보 스릴러 요소가 첨가된 스페이스 오페라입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액션으로 가기로 했는데 연재를 하다 보니까 이제 독자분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첩보와 스릴러 요소를 넣었거든요. 복선하고 요걸 다시 풀어내는 부분에서 좀 시간이 걸렸고요. 그 외에는 준비 기간은 한 삼 개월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어, 사실 이 작품을 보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그 안에 있는 그 스릴러 추리, 엄청난 떡밥 요소들, 정말 그런 것들 때문에 사실은 더 종이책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더 열망을 갖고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확실히 또 이걸 안 여쭤볼 수 없을 것 같아요. 피자 타이거 스파게티 드래곤, 이 제목의 어떤 히스토리, 그렇게 지으시게 된 계기?
네, 맞습니다. 그 아시다시피 피자 타이거 스파게티 드래곤은 PTSD를 좀 풀어 쓴 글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주인공과 주인공의 대척점이 되는 또 다른 주인공을 염두에 두고 있었습니다. 이 요소의 가장 맞는 상징은 용과 호랑이. 그래서 이제 드래곤과 타이거를 넣었는데 E와 S가 문제였죠. 결국에는 가장 알맞다고 생각한 게 그 스파게티 웨스턴입니다. 정의로 악을 물리치는 게 아니라 법과 질서를 방패로 삼은 악당을 더 강한 폭력으로 물리치는 주인공. 이렇게 해서 이제 마카로니 웨스턴에서 모티브를 따가지고 스파게티와 피자를 넣어서 이제 피자 타이거 스파게티 드래곤이 되었고요.
네, 그럼 작품 안으로 조금 들어가서 얘기를 좀 더 해보면은 작가님께서 특별히 애착이 가는 캐릭터가 있다면은 거기에 대한 이유만 또 짤막하게 붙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가장 애착이 가는 인물이라고 하면 역시 주인공 비누지요. 비누란 이름에 대해서도 약간 숨겨진 에피소드가 있는데 저는 주인공을 처음부터 희생하는 인물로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름에 대한 요소로는 예를 들어서 촛불이라든가 도금, 비누 이런 거에 대해서 모티브를 따오려고 했는데 그러다가 비누를 따와서 빈우로 했습니다. 자기 몸을 녹여서 이제 세척을 하는 그런 인물로 만들기 위해서요. 그리고 주인공은 고전적인 그러니까 그리스 로마에 나오는 영웅들처럼 초인적인 육체 능력과 초인적인 정신력을 가지고 있지만 결국 운명이라든가 역사의 흐름에 짓밟히는 그런 이야기를 그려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나름 비누의 여정에 대해서는 만족하고요. 비누에 대해서도 좀 애착이 많은 편입니다.
아, 이런 확실히 은유적인 부분들이 디테일함이 살아있는 작품이다 보니까 주인공 이름에까지 분명히 있을 텐데라는 생각이 이제 정답이었던 것 같습니다. SF 전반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을 갖게 되신 계기라던가 혹은 가장 좋아하는 SF 컨텐츠 이런 거에 있다면 꼭 알고 싶거든요.
그 제 눈을 뜨게 해준 거는 이제 블레이드 러너입니다. 옛날 제가 어린 시절에 명화극장인가 에서 봤을 겁니다.
<laughs>
그때만 해도 저는 아직 어린애였고 SF라고 하면은 그냥 미래 기술로 싸우는 우주 활극물로 알고 있었는데 블레이드 러너는 상당히 달랐거든요. 상당히 난해한 뭐라고 할까 어두침침한 도시에 피폐하게 살아가는 조금 암울한 이야기였는데 이게 기존의 제가 SF에 가지고 있던 시선을 좀 깨주었고 나중에 좀 커서 다시 한번 작품을 접하게 되니까 그때는 정말 좀 신선한 충격을 받았거든요. 아, 이런 디스토피아적인 작품도 있었구나 느꼈고 가장 좋아하는 작품은 두 가지입니다. 스타쉽 트루퍼스하고 영원한 전쟁. 둘 다 이제 장갑복을 입고 외계 종족과 싸운다는 점에서는 똑같은데 실제로 그려내고 있는 주제는 정반대입니다.
스타쉽 트루퍼스는 알다시피 이제 약간 군국주의적 전쟁을 좀 찬양한다는 면이 있는데 영원한 전쟁은 반전 소설에 가깝거든요. 그래서 이제 같은 주제를 가지고도 이렇게 정반대의 주제를 풀어낼 수 있는구나 하는 측면에서는 상당히 좋아하는 작품들입니다.
저보다 조금은 더 전세대?
<laughs> 네.
확실히 고전적인 그 SF의 정수가 녹아있는 이유가 예, 여기서 좀 밝혀지는 것 같아요. 또 필명이 흉적이시잖아요. 네, 흉적이라고 하는 필명의 유래, 뭐 히스토리 어떤 걸로 이게 지으신 걸까요?
네. 이게 대학교의 그 조교실에서 얻은 별명입니다. 선배님이 저한테 말씀하셨습니다. 저놈이 악당이냐, 뭐 잡적이냐 하다가 저놈은 흉적이다. 뭐 그게 이제 별명으로 굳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저도 이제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 가족들하고 같이 올라갔는데 다른 작품들도 많고 이런데 왜 내 작품이 결국 대상까지 받았다고 하니까 저는 진짜 어우 놀랐습니다.
아, <laughs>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피자 타이거 스파게티 드래곤의 작가님, 흉적 작가님을 만나보았는데요. 작품에 대해 확실히 좀 더 잘 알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 이쁜 피자 타이거 스파게티 드래곤 박스 세트, 이제 예스이십사 이벤트를 통해서 한 번 더 독자님들하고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요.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링크는 네, 유튜브 아래 이렇게 다 올라갈 테니까 많이 참고 부탁드리고, 네, 이상 이지한 인터뷰였습니다. 네, 작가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피자 타이거 스파게티 드래곤은 가까운 미래에 우주를 배경으로 한 첩보 스릴러 풍의 스페이스 오페라물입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